의회 정상화를 촉구하며 종로구의회 의원들이 지난 6월 의정비 반납을 공식화했었죠. 국민의힘과 민주당 의원 모두 의회 파행을 인정하고 의정활동비 일부를 기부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양당 모두 어떻게 추진했을까요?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6월 8일 종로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5명은 위법한 의장 선거를 막지 못하고 정례회 파행을 사과하며 의정비 반납을 공식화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일동은 책임을 통감하며 정례 회의 수당을 전액 반납할 것을 지금 이 자리를 통해 결의합니다.
일주일 후 국민의힘 소속 의원 6명 역시 의정비 일부를 사회복지법인에 기부하겠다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의회 정상화가 지체되고 있는 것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고 의정활동비 전액을 사회복지법인에 기부하는 것으로 결의하였습니다.
기자회견 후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서울시 지체장애인협회 종로구지회로 1인당 110만 원씩 총 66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지체장애인을 위한 여러 행사와 종로구지회 운영 예산에 의정비를 보탠 겁니다.
지체장애협회에 잘 운영하라고 썼으니까 잘 그걸로 잘 운영을 하고 또 정말 어려우신 분들이, 장애인분들이 진짜 어디 나들이 갈 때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좀 그런데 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찍이 의정비 반납을 언급한 민주당 측은 복지시설이냐 수해 피해 지원이냐 서로 협의가 안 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주당 소속 청년 의원 단독으로 지역 내 아동보호시설에 의정비를 기부했습니다. 평소 자립 청소년 보호에 관심이 높다며 의정비를 포함한 한 달 월급 전체를 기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청년 의원이고 아동 청소년 관련되어 있던 비영리단체 활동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관심이 많았고 주민분들과 약속이기 때문에 저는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늦어지는 시간만큼 좀 안타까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돈이 정말 의원들이 말로만 그런 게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선제적으로 기부하게 됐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종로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측은 이번 주 내로 의정비 기부단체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